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삼백만 원대 중반에서 후반까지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차량 번호로 말씀을 해주시면 빠르게 확인하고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보이는 이 빨간색 글씨가 금액이에요. 모든 차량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 차량은 네, 번호판 모두 앞이나 혹은 뒤에서 확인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올뉴프라이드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검정색의 소형차, 남녀노소 누구나 또 운전 초보 이렇게 타시기에도 부담 없는 금액대의 크기에, 네, 그리고 또 현대 기아 차량이기 때문에 유지하시기에도 뭐 부담이 없는 그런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실내 모습 보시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네, 큰 장점입니다. 시트도 일 열, 이 열 상태 모두 양호하고요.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여기 필러 하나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올란도 그중에 엘피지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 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알브이 저렴한 금액대 찾으시는 분들에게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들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그리고 적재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뭐 캠핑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좋은, 네, 저렴한 금액대에 찾기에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팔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 삼백육십구만 원, 굉장히 금액이 저렴해요. 스펙 대비했을 때 금액 굉장히 좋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또 보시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의 핸들 가죽 상태도 깨끗합니다. 시트 일 열, 전동 시트 이 열 상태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에 그리고 전동 핸들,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네, 도어 하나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올뉴모닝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가격 삼백팔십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보시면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네, 가수 상태 크게 뭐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네, 그랜드 스타렉스 삼 밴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삼십삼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이천십 년 네, 화물용으로 타던 차량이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네, 꽤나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주행거리 많은 차량도 굉장히 많아요. 삼십만짜리 전혀 이상한 거 없고 네, 많이 있는 차량인데 금액만 우리는 네, 적당한 금액대에 차량 컨디션 괜찮다면은 충분히 네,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아무래도 이제 업무용으로 많이 사용됐던 차량이고 이렇게 적재 공간도 네, 아무래도 사용감은 꽤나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제 좀 저렴한 금액대에 삼 밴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렴하게 접근하시기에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어서 카니발 R이에요. 이 차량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이천십삼 년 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도 양호하고 검정색의 가격 삼백구십만 원, 네, 저렴한 금액대로 찾으시는 분들에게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네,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어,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 블랙박스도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네, 단순 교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뉴코란도, 네, 뉴코란도 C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오 년 네, 흰색 색상에 연식도 굉장히 좋고 금액 저렴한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에게 네, 저렴한 금액대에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 그 지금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도 잘 갖추고 있고 저렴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네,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적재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짐은 전차주분께서 꽤나 그래도 활용을 잘 하셨던 그런 흔적들이 보여요. 크루즈 컨트롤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도 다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굉장히 괜찮습니다. 엘피지고 중형 세단 가격 삼백구십만 원, 현대기아차의 엘피지 네, 주행거리 요정도 금액 요정도 찾으신다면, 그리고 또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모델이기 때문에 그만큼 금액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깨끗하게 그래도 연식 대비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고 엘피지라는 게 네, 제일 큰 장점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레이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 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는 양호합니다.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핸들 모습도 깔끔하고 네, 시트도 네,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레이밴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까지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금액 좋고요. 이 차량 보시면 네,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하나, 단순 교환입니다. 이거 프레임, 프레임까지 밀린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니고 단순 교환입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휘발유고요. 주행거리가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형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금액 삼백구십구만 원, 주행거리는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이 차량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말씀드렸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도 있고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운전석, 그리고 시트, 전동 시트, 이 열 시트 깔끔하고, 뒷좌석 열선 시트에 보시면은 이렇게 메모리 시트에 네, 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네, 옵션이 네, 정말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이 차량은 트랙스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어요. 이천십사 년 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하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휘발유예요. 휘발유 에스유브이 또 저렴한 금액대 찾으시는 분들 네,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찾으실 수 있는 네, 트랙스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썬루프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까지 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네, 꽤나 잘 되어 있고요. 휘발유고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한 대 더 트랙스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사 년형. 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네, 굉장히 주행거리가 좋죠. 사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이 차량은 보시면 약간 브라운 계열의 색상 차량이에요. 실제로 보면 차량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시트도 약간 이렇게 시트랑 대시보드 쪽 이런 트림도 약간 브라운 계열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차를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네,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또 뭐 과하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에요. 굉장히 예쁘고 톤이 어둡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에, 그리고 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도 되어 있어요. 적재 공간도 네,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삼백만 원대 중반에서 후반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은 차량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저렴한 금액대 사시는 분들, 네, 괜찮은 차량들 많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오셔서 출고 많이 해주시고 있고 탁송도 많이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뭐 저한테 꼭 구매하지 않더라도 제 영상에서 먼저 금액을, 아, 요 정도 금액대로 내가 기준을 잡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만으로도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